네, 안녕하세요. 소방관에서 도순 역을 맡은 장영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천일 년도에 홍제동에서 화재가 일어났었어요. 화재 참사 사건을 실화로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고요. 그때 이제 투입되었던 소방관들의 그 상황을 다룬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늘 사실 우리 곁에서 너무나 큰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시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의 건이나 뭐 사고 이런 걸 통해서도 우리가 듣지만 또 이렇게 영화화해서 만들어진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보면서 더 깊이 공감하고 또 그 분들에게 더더욱 감사하다는 마음, 그리고 얼마나 그 안타까웠나 이 사건이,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어, 안전을 좀 지켜야 되지 않을까라는 경각심도 가질 수 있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 뭐 연령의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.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보셔도 누구나 충분히 공감하고 또 감동받고, 어, 어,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제가 좀 느린가 봐요, 이거 접는 게. 그쵸? 어, 오늘의 티엠아이요. 제가 사실 그래서 그게 뭐예요? 그러면서 물어봤어요, 저희 식구들한테. <laughs> 그래서 뭘 얘기하면 좋을까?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침에 고양이 밥을 열심히 주고 왔어요. <laughs> 그것도 세 번이나 주고 왔어요. <laughs> 아침에 한 세 시간 동안. 아, 너무 예뻐갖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돼지를 만들고 있어요. <laughs> 이름이 엘사예요. Let it go. <laughs> 아, 예뻐요. 너무 매력있어요, 진짜. 아, 막 보고 있으면 미치겠어. 아마 이 이야기를 아시는 분도 있고, 또 어렴풋이, 어렴풋이 들었던 분들도 계시고, 또 혹은 아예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때 일어났던 그 이야기를 보면서 그 어떤 위대한 정신이라고 해야 될까요? 지금도 계속 활동하고 계시지만 그런 고마움을 다시 한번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. 진심을 담아 만들었으니까 아마 그만큼 그 진정성이 또 여러분들에게 닿지 않을까 하는 바람으로, 이런 마음으로 좀 저희 영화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완성입니다. 네, 와. 와. <laughs>